일. 산속 깊은 굴 안 아무도 모르게 자고 있는 도깨비가 있었어요. 이름은 꾸비. 도깨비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잠꾸러기였죠. 해가 떠도 닭이 울어도 난 잔다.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 일은 자고 나머지 육십오 일도 졸린 눈으로 보냈어요. 이. 그런데 어느 날 꾸비가 꾸벅꾸벅 졸고 있을 때 굴 입구에서 낯선 목소리가 들렸어요. 도깨비님, 제 소원 좀 들어주세요. 눈을 비비며 나가보니 초등학교 일 학년 은솔이가 조그만 도시락을 들고 서 있었어요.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기 힘들어요. 늦잠 자서 지각도 하고 엄마도 걱정하세요. 음, 그건 나도 마찬가지인데? 삼. 꾸비는 처음엔 귀찮았지만 은솔이가 매일 아침 도시락을 가져와 깨워주자 왠지 마음이 조금씩 움직였어요. 도시락 뚜껑을 열면 햇살처럼 반짝이는 달걀말이, 눈웃음 닮은 유부초밥, 힘내라고 써있는 미니 편지도 있었죠. 사. 하루, 이틀, 사흘. 꾸비는 점점 일찍 눈을 뜨게 되었고 심지어 은솔이보다 먼저 일어나 기다리는 날도 생겼어요. 햇살도 따뜻하고 은솔이랑 노는 것도 재밌고 꾸비는 처음으로 아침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어요. 오. 그리고 어느 날 꾸비는 진짜 마법을 부렸어요. 은솔아, 오늘부터 널 위한 절대 지각방지 마법 알람을 선물할게. 그날 밤 은솔이의 머리맡에는 도깨비 방망이로 만든 알람종이 생겼어요. 딩딩. 은솔아, 오늘도 기적처럼 좋은 하루야. 목소리는 바로 꾸비의 목소리였죠. 육. 은솔이는 이제 아침마다 기분 좋게 일어나 학교에 가고 엄마는 놀라며 말했어요. 우리 은솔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은솔이는 말 대신 살짝 웃으며 속삭였어요. 비밀이에요. 잠꾸러기 도깨비가 도와줬거든요. 칠. 그 후로도 꾸비는 가끔 다시 졸기도 했지만 매일 한 번씩은 꼭 아침을 맞이했어요. 잠만 자던 도깨비는 누군가의 아침을 깨우는 도깨비가 되었답니다. 게으름 속에도 따뜻함이 있고 누군가의 간절한 마음은 마법이 된단다.